동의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요. 원희룡 장관님 지난주 발언 읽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 몇 달 앞으로 다가온 국가적 재편에서 정권 교체 강화를 이뤄내야 한다. 여당의 간판을 들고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분들에 대해서 밑바탕 작업을 하는데 저도 정무적 역할을 모든 힘을 다 바치고 제 시간을 쪼개서라도 최선을 다하겠다. 내년 여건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더니 현직 장관이다 보니까 더 이상의 표현은 살짝 자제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들어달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장관님이 국무위원입니까? 아니면 국민의힘 총선 선대본부장입니까? 제9조 1항 공무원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자는 선거에 대한 부당한 영향력 행사 기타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2항 검사 또는 경찰 공무원은 이 규정에 위반한 행위가 있다고 인정되는 때는 신속 공정하게 단속 수사를 해야 된다. 255조 5항 이를 위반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공직선거법상 선거 중립 의무는 원희룡 장관 같은 정무직 공무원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여당 선대본부장을 앉혀두고 질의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정치적 중립 철저히 지키겠다. 이 약속을 분명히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과뿐만 아니라 이 약속을 받고 우리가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원희룡 장관님, 장관의 발언이 이 법에 저촉이 된다라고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입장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정치적 중립에 대한 의지를 좀 선언을 하시고 오늘 회의에 임해 주시고 그러라는 말씀입니다. 입장에 대해서 입장을 한번 설명하시죠.
저보다 훨씬 세고 직접적으로 선거 압승을 호소했던 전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된 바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대답을 가름하겠습니다.
장관님께서 지금 대통령과 비교하신 거예요?
사례를 얘기합니다. 헌법을 얘기하셨기 때문에.
그 사례는 맞지 않고요. 지금 그렇게 되면 제가 지금 완곡하게 설명을 했던 거예요. 정치적 중립을 하겠다라는 표현을 하시라 이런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우리 장관님, 제가 아까 사과를 요구했었습니다만 사과라는 것은 개인의 마음이 움직여야 하는데 강제로 사과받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장관으로서 우리 위원회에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겠다라는 선언 정도는 하고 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만 노무현 대통령 탄핵이 기각됐다? 이런 말씀으로 대신하면 어떡합니까? 노무현 대통령 탄핵은요, 헌재에서 기각됐고요. 국회에서는 인용됐죠. 통과됐죠. 그리고 그것은 통수권자의 얘기 아닙니까? 이건 적당한 비유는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한마디로 끝을 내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지금 뭡니까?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네, 한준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이 양평 고속도로 백지화 선언부터 시작해서 지금 장관의 태도를 지금까지 저희가 지켜보면은 정말 무례하고 무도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소영 의원께서도 말씀을 하셨고 지금 현재 명백하게 공직선거법 위반, 중립 의무 위반이라고들 보고 있고 이에 대해서 공수처 고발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에서 장관이 입장을 제대로 표명도 하지 않고 지금 저희가 결산과 관련된 내용들을 질의를 하고 여기에 대해 장관의 답변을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장관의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기 때문에 저는 특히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도 이 장관의 이런 태도에 대해서는 좀 자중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답변 하나로 오늘 장관께서 결산 보고와 관련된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위원장님께 요청을 드리는데 장관의 퇴장을 좀 요청드립니다. 지금 상태에서 장관 세워놓고 저희가 질의할 수 있겠습니까? 차관들이 대리하시고 장관께 퇴장을 좀 요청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